많이들 아시고 많이들 찾으시는 동면 청곡리 대지 물건입니다. 동면 청곡리는 수만리 들국화마을과 안양산 휴양림을 경유하여 오시는 드라이브 도로와 광주 사평간 사 차선 도로 구암교차로를 경유하여 오시는 편안한 도로도 있습니다. 현재 청곡리 호수 앞 전원주택단지 내 건축 가능한 토지가 평당 육십만 원에서 육십오만 원 정도에 거래되고 있다고 주변 분들께서 말씀하십니다. 하여 청곡리 호수 인근 주변 토지 시세도 전원주택단지 영향을 받아서인지 청곡리 일대는 전원주택단지와 같은 호가가 형성되어 있고 전망이 좋은 토지는 전원주택단지 호가보다 더 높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청곡리 마을 위쪽에는 수년 전에 개발해 놓은 전원주택지가 형성되어 있습니다. 업자분이 개발하여 분양하는 전원주택지입니다만 분양가가 지역 시세를 반영한 매매가로 만만치는 않습니다. 그래서인지 분양이 순조롭지 않은 듯 보여집니다. 물건은 옛날에 주택이 있었던 대지 물건입니다. 한마디로 집터였던 대지로 보시면 되십니다. 두 필지 대지로 계단식으로 형성되어 있습니다. 건축을 하시려면 약간의 개토가 필요해 보이긴 합니다. 위쪽 대지의 취향에 맞는 전원주택을 건축하시고 아래쪽 대지에는 주차장과 정원, 텃밭을 만드시면 좋을 듯 합니다. 아니시면 지인이나 형제 자매분들끼리 공동 매입하여 두 동의 전원주택 건축도 가능한 면적입니다. 마을 위쪽에 자리하여 지대가 높게 형성되어 전원주택 건축 시 청곡리 호수를 바라보는 남향 건축이 가능합니다. 부동산 직거래 정보 채널 하승용 테레비 목적은 거래할 수 있는 모든 물건의 매도인과 매수인의 자발적인 개인 거래를 위한 유튜브 채널입니다. 부동산 직거래 정보 채널 하승용 테레비는 부동산 컨설팅, 부동산 광고, 부동산 매매 사업자입니다. 정확한 건 측량을 해봐야 알겠지만 위성지도로 살펴보니 물건 위쪽 일부가 도로에 걸쳐져 있습니다. 하여 주인분께 컨설팅 상담을 통하여 이 같은 사실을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위성사진으로 대충 면적을 재어보니 약 이십오 평에서 이십팔 평 정도가 도로에 물린 것 같다고 말씀을 드리니 주인분께서는 물건 매매가 책정 시 물건의 공부상 면적 이백칠십구 평으로 매매가를 책정하지 않고 이백오십 평으로 매매가를 책정하셨다고 합니다. 주인분이 책정한 매매가는 청곡리에서 대지물건이라고 보기에는 듣도 보도 못한 아주 저렴한 가격으로 매매가를 책정하셨습니다. 하승용테레비는 컨설팅 상담을 진행하면서 지역 시세가 있으니 최하 평당 오십만 원 정도도 괜찮을 것 같다고 말씀을 드렸는데도 주인분께선 평당 사십오만 원만 받겠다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리고 이백오십 평으로 잡고 계산을 해보면 일억 천이백오십만 원이라고 하시면서 총액의 끄트머리 이백오십만 원도 자르시고 일억 일천만 원만 받겠다고 하십니다. 이유야 어쨌든 이 같은 급매물은 빠른 선점이 답입니다. 개인 사정이 해소되면 지역 시세로 오를 가능성도 있는 물건입니다. 물건은 도로와 경계 지점에 그 시절 그 느낌의 운치 있는 돌담석축이 쌓아져 있어서 분위기도 좋아 보입니다. 매입하여 용도에 맞는 건축 시 이 돌담은 폐기하지 마시고 다양하게 소품 등으로 활용하시면 좋을 듯 하게도 보여집니다. 계획관리지역 자연 취락지구입니다. 취향에 맞는 전원주택이나 별장 건축은 물론이고 커피숍이나 카페, 공방, 갤러리 또는 특색 있는 맛집이나 멋집 등 다양한 상업시설 건축도 가능한 용도지역 대지물건입니다. 건축 시 필로티 형식의 건물을 건축하여 다양한 상업시설로 활용하시면 호수 전망 좋은 커피숍이나 카페 등으로 입소문이 빠르게 날만한 여건을 가지고 있다 판단합니다.